네, 대구 경북 신공항 사업이 본궤도에 오른 가운데 경상북도가 공항이 들어설 의성과 경북 경제의 핵심인 구미를 연계 성장시킬 전략을 내놨습니다. 이를 위해 이들 지역을 잇는 교통 인프라 확충에 집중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김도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6일 특별법 시행과 함께 본궤도에 오른 대구 경북 신공항 사업. 경북도의회 본회의에서도 공항에 대한 관심이 컸습니다. 특히 대구시가 팔공산 관통 고속도로 건설 등 신공항 관련 사업을 잇따라 공개한 가운데 경북은 이에 못 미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의성 공항도시가 조기에 정착하지 못하면 신공항 개발로 인한 투자 유치, 인구 유입 등 파급 효과를 경북으로 온전히 가져올 수 있을지 본 의원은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이에 대해 경상북도는 의성을 항공물류, 농식품 산업 클러스터 등 공항경제권의 핵심 도시로 개발하고 반도체와 IT 등이 강점인 구미를 공항 배후 도시로 만들겠다는 구상을 밝혔습니다.
사전 타당성 조사가 완료된 만큼 공항으로 가는 길을 닦고 성장세에 있는 산업을 키워 공항도시 의성과 배후도시 구미를 하나의 경제도시처럼 만드는 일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특히 물류산업 발전을 위해 북구미와 군위 나들목을 잇는 도로 사업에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추진하고 구미 산단과 신공항을 잇는 철도를 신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공항과 의성 나들목을 잇는 공항 신도시 연계 도로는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에 착수했습니다. 경북도는 또 각 시군과 교육기관 등의 협업 체계를 구축하고 항공산업 활성화를 위한 신규 아이디어와 사업 발굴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KBS 뉴스 김도훈입니다.